자, 이거를 뽑아보겠습니다. 어, 근데 이거 벌써 느낌이 렌고쿠인데?
언니가 준.
그렇다!
진짜?
<laughs> 어. 아, 얘가 딴 애보다 좀 크기가 큰 것 같거든. 얘 이렇게 쥐불놀이 돌리니까.
아, 그래?
그러면은 느낌상? 어, 얘도 렌고쿠다. 어머, 어떡해.
종다리 잘랐어?
어, 이거 아니다. 렌고쿠 찾기. 그러네. 다, 나머지는 렌고쿠 아닌 것 같아. 아, 아, 주인공!
오.
단지로 나왔고, 주인공 동생, 네즈코.
제 입에 뭐 물고 있던데.
음.
말 못해?
어, 이노스케. 골고루 나오겠다. 기유가 나와야 되는데.
걔 별로 인기 없는 애 아니야?
아니야, 인기 있어. 귀여워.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성우야. 어, 어, 기유가 없네.
아.
음. 그래서 이번 결과는